부자가 되기 위해 치러야 할 대가는 무엇일까요? 복잡하게 생각하면 끝도 없겠지만 실제로는 단순합니다. 소득 이상의 생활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아주 간단하죠. 한데 소득 이하의 생활을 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의 부러움을 사기 위해 부자가 되고 싶어 하는 경향이 있어요. 돈을 쓰면서 부러움을 사고 싶어 하는 그런 거죠. 정말 그렇지 않나요? 그런데 이는 부자가 못 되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것을 이겨낸 부자들은 어떤 독특한 기질을 가지고 있을까 또는 그들의 특성은 어떻게 생겨먹었을까 하는 의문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자들의 독특한 기질과 특성을 살펴봅니다. 첫째, 부자들의 특이한 기질 중 타고난 기질입니다. 버크셔 해서웨이 회장인 워렌 버핏에게는 다음과 같은 일화가 있습니다. 그가 처음 사업을 시작한 나이는 놀랍게도 여섯 살 때였습니다. 그는 여섯 개짜리 코카콜라를 이십오 센트에 산 다음 각각을 오 센트에 되파는 방식으로 묶음당 오 센트의 이익을 남겼습니다. 단기간의 수익률은 무려 이십 퍼센트에 달했지요. 어린 나이에 완전 쌉고수 실력을 보여준 사례입니다. 델 컴퓨터 창업자인 마이클 델 역시 어릴 적부터 특이한 기질을 보여줍니다. 열두 살이던 초등학교 오 학년 때 무척이나 돈을 벌고 싶어 했던 그는 궁리 끝에 우표의 희소성을 생각하게 됩니다. 당시 우표를 모으는 우표 컬렉터들이 많이 있다는 사실을 알아차리고 한정판 우표를 싸게 구매한 다음 컬렉터들한테 굉장히 비싸게 판매했습니다. 그래서 그 나이에는 걸맞지 않는 이백육십만 원이라는 거금을 손에 쥐게 됩니다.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 또한 어린 나이에 이에 못지않은 사업가 기질을 과시합니다. 어릴 적부터 많은 책을 읽었던 그는 책을 통해 스스로 배우는 것에 익숙하게 되었고 천구백팔십일 년 열 살 되던 해에 코모도 브이아이씨 이십이라는 컴퓨터를 사용하면서 컴퓨팅에 관심을 갖게 됩니다. 이를 바탕으로 열두 살 때에는 컴퓨터 프로그래밍을 스스로 익혀 블래스터라는 베이직 기반의 비디오 게임을 만들었습니다. 이 게임은 머스크가 공상과학 소설에서 영감을 얻어 만든 가상공간 게임으로 피씨와 사무기술이라는 잡지 회사로부터 오백 달러를 받고 소스코드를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둘째, 흙수저 밑에 노숙자에서 백만장자로 변신한 특이한 사례입니다. 존 폴 디조리아는 초등학교를 다닐 때 장난이 심하여 선생님으로부터 후에 인생 낙오자가 될 놈이라는 악담을 듣게 됩니다. 이런 저주스런 말 때문인지 몰라도 성장에서도 계속 어렵게 생활하다가 결국 노숙자 신세로 전락합니다. 노숙자 생활을 하면서도 세일즈에 전념하였는데 어느 날 지인의 추천으로 헤어케어 제품 판매원을 하게 됩니다. 이때 그는 세일즈 경험을 바탕으로 발군의 실적을 올리다가 마침 헤어케어 제품 전시회에서 그의 운명을 바꿀 인물인 헤어 디자이너 미첼을 만납니다. 그와 함께 존폴 미첼 시스템즈를 창업하였고 그동안의 세일즈 경험을 바탕으로 대성공을 거두었습니다. 행복을 찾아서라는 영화로 널리 알려지게 된 크리스 가드너는 노숙자를 전전하면서 의료기 세일즈맨을 하다가 우연히 주식중개인의 도움으로 주식중개에 입문하게 됩니다. 그는 허름한 옷차림으로 면접장에 나타났지만 자신감으로 면접관에게 가능성을 어필하였고 결국 직원으로 채용됩니다. 이후 능력을 인정받아 베어스턴스 투자사에서 경험을 쌓은 뒤 가드너리치 앤 컴퍼니를 설립하는 데 성공했고 많은 부를 축적할 수 있었습니다. 셋째, 괴짜 씨이오로 이름난 억만장자의 기질입니다. 영국의 억만장자인 리처드 브랜슨 버진그룹 회장은 목숨을 건 기구여행을 즐기는가 하면 버진 애틀랜틱 챌린저호를 타고 대서양을 횡단하고 브랜드 광고를 위해 각종 퍼포먼스로 신문 일면을 장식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괴짜 씨이오로 통합니다. 그런데 그는 난독증으로 고교를 중퇴하고도 세계적 기업가가 된 특이한 이력의 소유자이기도 합니다. 모험을 즐기고 위험을 감내하고 실패에서 배워 새 영역을 개척하는 리처드 브랜슨은 행복하지 않게 시간을 보내기에는 인생은 너무 짧다라며 다음과 같이 조언합니다. 우리 인생의 팔십 퍼센트는 일하면서 보낸다. 우린 퇴근 후 재미를 찾으려 하는데 왜 직장에서 재밌으면 안 되는가? 아침에 일어나면서부터 스트레스를 견뎌야 하고 우울한 표정으로 일터로 나간다면 삶에 대한 올바른 태도가 아니다. 어떤 일이 재미있지 않거나 즐겁지 않으면 다른 일을 찾아야 할 때다. 가장 값싸게 하는 방법이나 가장 빠르게 하는 방법을 생각하지 마라. 가장 훌륭하게 하는 방법을 생각하라. 나는 산더미처럼 쌓인 통계자료보다 직관에 훨씬 더 많이 의존한다. 아이디어가 성공할지 알아보기 위해 막대한 비용을 들여 시장조사를 하거나 보고서를 잔뜩 만들 필요가 없다. 대부분은 상식과 비전만 있으면 충분하다. 사업은 흡인력이 있어야 하고 재미있어야 하며 창조적 본능을 표출시킬 수 있어야 한다. 지금의 나를 성공으로 이끈 것은 나 자신에 대한 믿음이었다. 복잡함은 당신의 적이다. 어떤 바보도 무언가를 복잡하게 만들 수 있다. 단순하게 만드는 게 정말 어렵다. 내게 사업은 멋진 신사복을 입는 것이나 주주들을 즐겁게 하는 것과 관계가 없다. 사업이라는 것은 자신과 자신의 생각에 솔직해지는 것이고 알짜배기에 집중하는 것이다. 나의 사업 철학은 내게 조금이라도 돈이 있다면 방치하지 않고 모험적 영역에 투자하는 것이다. 모험 없이는 이익도 없다. 사업의 기회는 버스와도 같다. 한 대를 놓치면 또 다른 버스가 오게 마련이다. 이 말에는 사업에 임할 때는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하는지를 진솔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처럼 나름 유별난 특징 또는 기질을 가진 부자들이 많은 점에 착안하여 부자들의 특징을 분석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저술가 모간 하우젤인데 그가 살펴본 부자들의 공통점은 자신이 하는 일에 특별한 재능을 갖고 있지 못한 경우가 많지만 돈에 대해 일반 사람들과는 다르게 생각하는 버릇과 습관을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는 부자들의 기이한 특성 Peculiar Traits of Rich People 이라는 글에서 다음과 같이 자신이 관찰하며 느꼈던 점을 밝히고 있습니다.
일. 부자들은 소시오패스 경향이 있지만 막무가내가 아닌 대부분 유쾌한 소시오패스다. 거의 모든 부자들이 소시오패스적인 특징을 지니고 있지만 그렇다고 잔인하거나 무감각하다는 것은 아닙니다. 보통 소시오패스들은 정상적인 사람들을 공황 상태로 몰아가는 감정적 일들을 무시할 능력이 있지요. 위대한 투자자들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은 주식시장이 오십 퍼센트 폭락하는 것을 지켜보면서 어깨를 한번 으쓱하거나 천만 명의 사람들이 일자리를 잃는 것을 보고도 흔들림 없이 침착할 수 있습니다. 나폴레옹은 군사 천재에 대해 자기 주위의 모든 이들이 미쳐가고 있을 때 정상적으로 일을 수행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정의했습니다. 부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은 다른 모든 이들이 정상적인 상태가 될 수 없을 때 정상적으로 남아있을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 부자들은 장기간에 집중한다. 부자들이 다양한 투자 스타일 중에서 유일하게 선택하는 것은 장기 투자입니다. 한데 사실 이는 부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우리의 뇌는 즉각적인 이익을 취하고 즉각적인 위협은 회피하도록 설계되어 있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빌 버너는 Family Fortunes에서 신중하게 살펴보면 거의 모든 전통적인 부자들의 비밀은 한 가지 근원, 즉 보다 장기적인 전망으로 귀결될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천구백이십구 년 팔월 존 라스코브는 누구나 마땅히 부자가 되어야 한다. Everyone ought to be rich라는 제목의 글을 썼습니다. 여기에서 모두는 주식을 매수해 장기적으로 보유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런데 이 개월 후 시장은 붕괴되었고 이어진 사 년 동안 시장은 팔십팔 퍼센트나 하락했지요. 하지만 그 당시 누군가 주식을 매수해 계속 삼십 년 동안 보유했다면 그 자산은 인플레이션을 제하고도 여섯 배로 늘어났을 것입니다. 이것을 놓친 것이 누구나 부자가 될 수 있지만 일부에 불과한 이유입니다. 삼. 부자들은 주위의 시선에 신경 쓰지 않는다. 딜버트라는 만화 주인공을 만든 스콧 애덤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들었던 최고의 조언은 성공을 원한다면 합당한 가격을 지불하라 는 말입니다. 별것 아닌 말처럼 들릴지 모르겠지만 분석해본다면 특별한 힘을 지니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 치러야 할 대가는 실제로는 단순합니다. 소득 이상의 생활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하지만 소득 이하의 생활을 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의 부러움을 사기 위해 부자가 되고 싶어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돈을 쓰면서 부러움을 사고 싶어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는 부자가 못 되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끔찍한 재정 상태에 처해 있는 이유는 자신의 소득보다 더 빠르게 성장하고 싶어 하는 탐욕, 욕망, 욕구 때문입니다. 이게 지난 이십오 년 동안 중산층이 삼십 퍼센트 증가했지만 중간 소득은 거의 변하지 않은 이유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일 달러를 더 받을 때마다 욕망은 일 점 일 달러씩 증가할 것입니다. 이것은 실망으로 가는 급행선입니다. 부자들은 이런 덫을 피하죠. 보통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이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해 신경 쓰지만 부자들은 그런 것에 신경 쓰지 않습니다. 실제로도 주위 시선에 관심이 없습니다. 그들은 월급이 올라도 새 차를 사지 않으며 시장에서 큰 수익을 올려도 새 시계를 사는데 날려버리지 않습니다.
그들 대부분은 자기 시간을 조절하고자 합니다. 살 여유가 있는 것과 실제로 사는 것 사이에 넓은 간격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 그들은 구십 달러짜리 셔츠나 이십 달러짜리 칵테일보다는 빨리 은퇴하는 것이 더 멋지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일반적인 이웃집 백만장자가 생각하는 방식입니다. 자기가 감당할 수 있는 것보다 싼 차를 모는 것, 감당할 수 있는 것보다 작은 집에 사는 것, 감당할 수 있는 것보다 덜 외식을 하는 것, 감당할 수 있는 것보다 싼 옷을 입은 것 같은 감정적인 능력을 갖추기는 어려운 일입니다. 경험에 비추어 볼 때 십 퍼센트 미만의 사람들만이 의미 있는 방법으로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부자가 되기 위한 비용인 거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부자가 되기 위한 대가를 지불하려 들지 않습니다. 시인 윌리엄 셰익스피어의 시구보다 더 명료한 말은 없습니다. 구두쇠는 가난해 보이면서 부자가 되지만 흥청망청 낭비하는 사람은 부티나 보이면서 가난해진다. 우리들이 특이한 부자들의 기질을 타고나지 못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복잡하게 여길 필요 없습니다. 괴짜 억만장자 리처드 브랜슨이 한 말처럼 복잡함은 당신의 적입니다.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세요. 부자들의 공통적인 특징을 심층 분석하고 이를 모방하며 몸에 배도록 만드는 겁니다. 이 방법이 부자로 가기 위한 최선의 방법이 아닐까요? 끝까지 청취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께서도 부자들의 특이한 기질을 잘 모방하여 성공적으로 부자로 가는 추월 차선에 오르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제 채널의 발전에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